충남 금산에서는 지난 주말 전북 진안 용담댐 방류로 두 개 마을이 잠기면서 인삼밭이 초토화됐습니다. 수년 농사가 물거품이 된 농민들은 하나라도 건지려 뻘밭에서 인삼을 캐고 있습니다. 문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남 금산군 무지개다리 하류, 사람들이 쭉 늘어서 발이 푹푹 빠지는 진흙벌 속을 더듬거립니다. 손가락 사이에 걸려 올라온 건 꼬박 6년을 키운 인삼입니다.
머리에서 삼을 캐내는 거야 이게. 내일 모레 가면 다 썩어버려 삼 이게.
또 다른 인삼밭. 범람한 하천이 모든 것을 쓸고 가버려 어디부터가 밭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물이 빠져도 처참하긴 마찬가지. 올 가을볕에 한 뼘은 더 키울 참인데 다 틀렸습니다.
달라붙어서 지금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문명 견적먹고 지금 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람 인부도 없어갖고 지금 아휴 죽겠네. 이거 뭐 답이 없네요. 답이 없어.
주민들은 70mm 남짓한 비에 용담댐이 한꺼번에 많은 물을 방류하면서 4, 5년 농사를 망쳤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비가 지금 어제 얼마나 왔어 금산에? 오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자원공사 얘들이 순전히 이건 인재예요, 인재.
물이 빠지면서 인근 초등학교와 마을회관에서 뜬 눈으로 밤을 새웠던 두 개 마을 220여 명 주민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갔지만 거대한 물줄기가 쓸고 간 자리는 이미 예전의 보금자리가 아닙니다.
잠도 자도 못하고 이런 게 이렇게 심란하니까 밥도 못 먹겠어요. 두 번 다시 이런 일 또 날까 무섭고만 그래요.
금강 상류 집중호우와 용담댐 방류로 충남 금산에선 인삼밭 218헥타를 포함해 460여 농가, 470여 헥타의 침수 피해가 집계됐습니다. 수년, 길게는 십수년의 노력이 물거품이 된 농민들은 막막함 속에 야속한 빗줄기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말도 못해요 진짜. 물이 난리가 나니까 그냥 막 우리 아저씨하고 다 막 지금도 생각하면 자꾸 눈물이 날라 그래요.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